한서정이 거울 앞에서 조용히 스텝을 밟습니다. 손등을 가볍게 하늘로 올리며 미소를 짓습니다. 하지만 이 평온한 모습의 시작은 차가운 병실에서였습니다. 남편이 던진 잔혹한 한마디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었죠. 넌 이제 여자가 아니야. 그 순간 한서정은 깨달았습니다. 여자가 잘하면 자신은 누구인가를. 쉰두 살의 그녀가 선택한 답은 복수가 아니면 완벽한 재탄생이었습니다. 이십오 년 결혼 생활의 모든 거짓을 벗겨내고 자신만의 왕국을 세우는 이야기. 과연 한서정은 어떻게 모든 것을 되찾았을까요? 시작 전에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처음 라멸로 한빛병원 구 층 병실의 해질녘 주황 빛이 블라인드 사이로 줄무늬 그림자를 만들어냅니다. 침밖에 규칙적인 삐소리와 링거 방울이 떨어지는 소리만이 정적을 깨뜨리고 있었습니다. 한서정은 하얀 병원 가운을 입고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궁암 수술을 받은 지 이틀째 몸은 아직 마취의 잔향으로 무거웠지만 의식은 점점 또렷해지고 있었죠. 정도현이 의자에 앉아 휴대폰을 들여다봅니다. 오십칠 세의 그는 평소보다 더욱 무표정했고 시선은 아내가 아닌 휴대폰 화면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피브이씨 커튼이 살짝 스치는 소리와 복도에서 들려오는 휠체바퀴 소리, 그리고 병원 특유의 소독향 냄새가 병실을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이십오 년 결혼 생활 동안 쌓인 피로감이 그의 얼굴에 엉렬히 드러나 있었죠. 도현이 휴대폰을 내려놓고 서정을 바라봅니다. 그의 얼굴에는 어떤 결심이 서려 있었고 입술을 한번 핥은 후 건조한 목소리로 말을 꺼냅니다. 이혼하자고 마침 알씨 얘기를 하듯 담담하게 말합니다. 서정의 눈동자가 미세하게 흔들렸지만 그녀는 여전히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링거 줄이 그녀의 손등에 연결된 채로 무력하게 늘어져 있었죠. 그리고 도연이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넌 이제 여자가 아니라고 말하며 의자에서 일어섰습니다. 그 순간 병실에는 완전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벽에 걸린 시계의 초침이 또 각도각 소리를 내는 것만 이 시간이 흐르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었죠. 서정의 눈동자가 천천히 초점을 찾아갔습니다. 멍은 상태에서 점점 또렷해지더니 마침내 차가운 빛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서정이 고개를 돌려 도연을 바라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예상외로 담담했습니다. 내일 서류 가져와요. 라고 말하며 다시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도연은 잠시 당황한 듯 했지만 고난도의 표정을 지었습니다. 생각보다 쉽게 끝날 것이라고 착각한 것이죠. 그는 아내가 이십오 년 동안 보여준 순정적인 모습만 기억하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서정의 머릿속에서는 이미 다른 계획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어른스럽게 좋아요. 그러 그 순간 서정의 눈동자에는 이십오 년 결혼 생활 동안 한 번도 보이지 않았던 차가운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도연은 아직 모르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방금 어떤 괴물을 깨웠는지 말이죠. 복도에서 간호사의 발소리가 들려왔고 링거 방울은 여전히 규칙적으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병실의 공기는 이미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한서정이라는 여자가 죽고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태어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새로운 인생이 바로 이 순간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새벽 네 시 병실에는 차가운 청백색 형광등 불빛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도시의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지만 서정의 마음은 그 어떤 빛보다도 어두웠습니다. 대수와 간호사가 문을 조심스럽게 닫고 침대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십칠 세의 그녀는 밤 근무 중에도 환자들을 세심하게 돌보는 것으로 유명했지만 지금은 무언가 망설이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조아가 주변을 둘러본 후 작은 목소리로 말을 꺼냅니다. 어제 보호자분이 어떤 여자분과 손을 잡고 로비에서 나가는 걸 봤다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 여자는 회사 직원처럼 보였고 둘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서정은 믿음도 하지 않았지만 눈동자만은 미세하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이십오 년간의 의심이 드디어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죠. 수아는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용기를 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환자를 향한 진심 어린 걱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서정이 천천히 고개를 돌려 수아를 바라봅니다. 고맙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할게요라고 담담하게 답했습니다. 수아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조용히 병실을 나갔습니다. 커틀링이 달그락 소리를 내며 흔들렸고 히터의 송풍음이 병실을 가득 메웠습니다.
혼자 남은 서정이 침대 옆 서랍에서 휴대폰을 꺼냅니다. 그녀의 손가락이 화면을 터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혼 재산 분할 불륜 증거 같은 검색어들이 화면에 나타났고 관련 법률 정보와 사례들이 줄줄이 떠올랐습니다. 서정은 꼼꼼히 내용을 읽어내려가며 정보를 흡수했습니다. 메모장 앱을 열고 이십 리스트라는 제목을 적었습니다. 그 아래 항목들을 차곡차곡 정리해 나갔습니다. 최근 들어 늦어진 퇴근 시간, 주말 골프 모임이 늘어난 점, 휴대폰을 뒤집어 놓는 습관, 향수 냄새의 변화, 그리고 오늘 간호사가 목격한 장면까지 각각의 항목 옆에는 확인 필요라는 메모가 붙어 있었습니다. 원격 초인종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지만 서정의 집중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무의식적으로 축적된 의심들이 이제 하나의 체계로 정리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상처받은 아내가 아니었습니다. 냉정한 수사관이 되어가고 있었던 거죠. 휴대폰 화면에 파란 불빛이 그녀의 얼굴을 차갑게 비추었습니다. 한서정의 본격적인 반격이 시작된 것입니다. 퇴원 후 돌아온 이십오 년 된 아파트는 묘하게 낯설었습니다. 도연은 회사 일이 있다며 서정을 혼자 두고 나갔고 집안에는 빈집 특유의 차가운 냄새가 감돌았습니다. 냉장고 컴퓨터에서 가옹하는 저주파 소리를 내며 정적을 깨뜨렸지만 그 소리마저 서정에게는 위안이 되었습니다. 이제 진짜 수사를 시작할 시간이었으니까요. 서정이 거실 서랍을 하나씩 열어보기 시작합니다. 카드 명세서들이 차곡차곡 꽉 쌓여 있었고 그녀는 최근 육 개월치를 꺼내 거실 테이블에 펼쳐놓았습니다. 경광펜을 들고 수상한 결제 내역을 표시해 나갔습니다. 고급 레스토랑, 부티크 호텔, 꽃집, 보석상까지 그 모든 곳들이 일정한 패턴을 그리며 반복되고 있었죠. 말간색 펜으로 동그라미를 그려가며 증거를 수집하는 서정의 표정은 한없이 차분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의 결제 패턴이었습니다. 회사 근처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이 인 식사, 그리고 바로 옆 부티크 호텔에서의 결제까지 이십오 년 결혼 생활 동안 한 번도 데려가지 않았던 곳들이 어쩌. 서정은 각 영수증의 날짜와 금액을 꼼꼼히 메모하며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침실로 향한 서정의 발걸음이 조심스러웠습니다.
평소 도연이 사용하는 서랍을 열어보니 안쪽 깊숙한 곳에 작은 보석 상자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자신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여성용 목걸이가 들어 있었죠. 가격표가 아직 붙어 있었고 구매 날짜는 불과 한 달 전이었습니다. 서정은 심호흡을 한 번 하고 휴대폰으로 상자와 목걸이를 다각도로 꼼꼼히 촬영했습니다. 옷장도 뒤져봤습니다. 평소 입지 않던 고급 셔츠들과 새로운 향수, 그리고 명품 넥타이까지 모든 것이 최근 몇 개월 사이에 구매된 것들이었습니다. 카메라 셔터 소리가 정확한 침실에 또렷하게 울려 퍼질 때마다 서정의 마음은 더욱 차갑게 얼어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묘한 해방감도 느끼고 있었습니다. 모든 증거 수집을 마친 서정이 거실로 돌아와 이십오 년 만에 자신만을 위한 음악을 틀었습니다. 처음에는 소음을 조심하며 작은 스텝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동작이 커져갔습니다. 발바닥이 바닥과 마찰하며 매는 소리조차 자유로웠습니다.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여자가 아니라면 나는 나다. 도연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먼저 차, 내일 얘기하자는 내용이었지만 서정은 휴대폰을 테이블에 그냥 내려놓았습니다. 더 이상 그의 메시지에 반응할 필요가 없었으니까요. 대신 그녀는 수집한 증거들을 클라우드에 백업하고 유에스비에도 따로 저장했습니다. 음악이 이르는 것이라서 혼자 춤추는 서정의 모습에는 지난 이십오 년간 볼 수 없었던 생명력이 넘쳐났습니다. 한천역 인근 서정포드라인 사무실은 점심 직전에 분주한 공기로 가득했습니다. 직원들이 오가며 업무를 처리하고 복합기에서는 서류 출력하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서정은 평소보다 삼십 분 일찍 출근해서 상황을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도연의 자리는 한쪽 모서리에 있었고 그의 컴퓨터는 항상 켜둔 채로 방치되어 있었죠. 보안 의식이 전혀 없는 습관이 이제는 그에게 독이 될 차례였습니다. 서정은 도연의 일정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매주 화요일 오전 열한 시에는 거래처 미팅으로 외출을 나갔고 최소 두 시간은 돌아오지 않았거든요. 기회는 생각보다 빨리 왔습니다. 최도윤 대리가 커피 심부름을 자청하며 사무실을 나섰고 다른 직원들도 점심 준비로 바빠졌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이었습니다. 서정이 자연스럽게 도연의 자리로 슬라이딩했습니다. 그녀의 손가락이 마우스를 클릭해 이메일함을 열었고 최근 받은 메일들을 빠르게 스캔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은 업무 관련 메일이었지만 그 사이사이에 개인적인 메일들이 섞여 있었죠. 발신자 이름들을 확인하다가 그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차민서. 그리고 그 메일을 발견했습니다. 제목은 내일 일정으로 평범해 보였지만 내용을 클릭하자 결정적인 문장이 나타났습니다. 평구 그 호텔 로비에서 만나요. 정화가 의심하고 있는 것 같아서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서정의 심장이 한번 크게 뛰었지만 그녀의 손은 전혀 떨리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년간 쌓인 의심이 드디어 확실한 증거가 된 순간이었습니다. 스크린샷을 찍고 즉시 자신의 이메일로 전송한 후 클라우드에 백업까지 완료했습니다. 유에스비도 컴퓨터에 꽂아 파일을 저장했습니다. 모든 작업이 이 분 안에 끝났고 서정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키보드 타건 소리와 복사기의 우웅 소리가 사무실을 채웠지만 서정의 귀가에는 승리의 종소리가 울리고 있었습니다. 최도윤 대리가 커피를 들고 돌아와서는 서정에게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주변을 살핀 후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육 개월 전부터 대표님과 차 과장님이 자주 둘이 나가셨다고 다들 좀 이상하다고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심지어 회사 법인카드로 호텔비까지 결제하는 걸 봤다고 덧붙였습니다. 서정은 차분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오늘 들은 건 여기서 끝이라고. 복도에서 민서와 마주쳤을 때 그녀는 서정과 눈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평소 당당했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죠. 그 순간 서정은 확신했습니다. 모든 퍼즐 조각이 제자리를 찾았다는 것을. 화면에는 여전히 금요일 문장이 떠 있었습니다. 평소 그 호텔 결정적 증거가 이제 서정의 손안에 완벽하게 들어와 있었습니다. 법무법인 소민의 상담실은 원목 테이블과 벽 한쪽을 가득 채운 판례집들로 권위 있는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윤소민 변호사는 마흔여섯 세의 베테랑으로 특히 이혼 전문 분야에서 냉철함과 승률로 유명한 인물이었습니다. 서정이 준비해온 서류 뭉치를 테이블 위에 차례로 꺼낸 오차 소민 변호사의 눈빛이 예리하게 날카로워졌습니다. 이런 체계적인 증거 수집은 처음 본다는 표정이었죠. 카드 명세서, 이메일 캡처, 목걸이 사진, 목격 증언, 심지어 호텔 결제 내역까지 서정이 수집한 증거들은 체계적이고 완벽했습니다. 소민 변호사가 에스프레소 한 모금을 마시며 조용히 핵심 조항들을 받아 적기 시작했습니다. 펜크트에서 나는 사각거리는 소리만이 상담실의 정적을 깨뜨렸습니다. 정의는 형식으로 완성됩니다. 라고 변호사가 차분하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소민 변호사가 제안한 전략은 명확하고 공격적이었습니다. 위자료 오천만 원, 회사 운영권 전면 이양, 지분 오십 대 오십오 원, 상복구, 모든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 그리고 문제가 된 직원의 정리까지. 각각의 조건에는 민법과 상법의 구체적인 조항이 근거로 제시되어 있었고, 상대방이 거부할 경우에 추가적인 법적 대응 방안까지 치밀하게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처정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형식을 제 편으로 만들죠. 서류를 넘기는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상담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소민 변호사는 추가로 조사업체와의 협력도 제안했습니다. 필요시 더 구체적인 현장 증거나 통화 기록 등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서정이 가져온 증거만으로도 충분히 압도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모든 것이 스탠바이 상태로 준비됐습니다. 상담이 끝나갈 무렵 소민 변호사가 한 가지 중요한 당부를 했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끝까지 법적 프레임 안에서 움직이라고 그래. 아만 완전한 승리를 얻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처정은 차분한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이미 그렇게 하고 있다고 말이죠. 두 여성의 눈빛에는 공통된 결의와 전략적 사고가 서려 있었습니다. 이제 진짜 개입이 시작될 시간이었습니다. 처정에게는 이제 완벽한 무기가 주어진 것입니다. 거실에는 스탠드 조명만 켜져 있어 은은한 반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도연이 소파에 앉아 평소처럼 휴대폰을 보고 있을 때 서정이 테이블에 사진들을 툭툭 놓기 시작했습니다. 카드 명세서, 목걸이 상자, 호텔 영수증, 그리고 결정적인 이메일 캡처까지 각각의 증거물이 테이블 위에 펼쳐질 때마다 도연의 표정이 조금씩 굳어갔습니다. 이십오 년 결혼 생활의 모든 거짓이 한순간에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도연이 처음에는 당황한 기색으로 부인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메일 내용을 보고는 완전히 입을 다물어 버렸습니다. 평소 그 호텔 로비에서 만나요 라는 문장 앞에서는 어떤 변명도 무력해졌죠. 자신이 직접 주고받은 메일이었으니까요. 길고 긴 침묵이 흘러고 결국 도연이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시계바늘 이또 각도각 소리를 내며 무정하게 시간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차정이 에이사 용지를 꺼내 조건들을 차례로 차분하고 명확하게 낭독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 운영권 전면 이양집과 모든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집, 오십 대 오십오 원상 복구 위자료 오천만 원, 그리고 사내 인사 전미까지 각 조건마다 해당하는 법적 근거가 명시되어 있었고, 거부할 경우에 민사소송과 형사고발 등 후속 조치까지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도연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져 갔습니다. 마지막에 서정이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마흔여덟 시간 줄게. 그리고 부엌으로 가서 타이머를 딸깍 돌렸습니다. 그 소리가 거실까지 또렷하게 들려왔고 냉장고의 위문미 배경음처럼 은은하게 깔렸습니다. 도연이 들고 있던 커피컵이 미세하게 떨리면서 컵받침에 살짝 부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협상은 선택이고 증거는 사실이라고 서정이 덮어졌습니다. 도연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너 정말 변했다고. 하지만 서정연 표정에는 어떤 흔들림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강철처럼 단단해져 있었거든. 이십오 년간 참아온 모든 것들이 이제 완벽한 전략으로 바뀌었습니다. 타이머의 초침 소리가 거실에 규칙적으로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도연이 마지막으로 타협을 시도해 봤습니다. 회사는 함께 운영하자고 조건을 조금 조정할 수 없냐고 말했지만 서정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결정된 것이라고 마흔여덟 시간 후에 답을 듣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카운트다운이 시작된 것입니다. 마흔여덟 시간 후 정도연의 선택에 따라 모든 것이 결정날 것이었습니다. 서정은 조용히 침실로 향했고 거실에 홀로 남은 도연의 어깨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마흔여덟 시간이 지난 오전 열 시 법무법인 소민의 회의실에서 최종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도연은 결국 모든 조건을 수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증거가 너무나 명확했고 법적 대응 방안도 전무했기 때문이었죠. 소민 변호사가 준비한 합의서에 양측이 설명하고 도장을 확하고 찍는 소리가 회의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십오 년 결혼 생활이 종이 몇 장으로 정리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지분 이전 서류가 연달아 처리되었고 서정푸드라인의 대표이사 자리가 공식적으로 한서정에게 넘어갔습니다. 부동산 소유권 이전과 위자료, 지급 약정까지 모든 절차가 법무법인에서 십사천 리로 진행되었습니다. 도연의 얼굴에는 체념과 안도가 동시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그에게도 새로운 시작일지 모른다는 표정이었죠.
회사로 돌아온 서정은 즉시 인사팀을 호출했습니다. 대표 교체에 따른 공지 메일이 전 직원에게 발송되었고 딩하는 알림 소리가 사무실 곳곳에서 연쇄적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직원들의 놀란 표정과 수군거리는 소리가 사무실을 가득 메웠지만 서정의 표정은 한없이 차분했습니다. 이미 예상했던 일이니까요. 차민서가 에이에이치엘 담당자와 조용히 면담을 가졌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퇴사서를 제출할 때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서정은 직접 나서지 않았지만 모든 과정이 원하게 진행되도록 뒤에서 조율했습니다. 감정적인 대립이나 소모적인 갈등 없이 깔끔하게 정리되는 것이 모두에게 좋았으니까요. 오후에 열린 전체 직원 브리핑에서 서정이 새로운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대표한 서정 체제라는 말이 나오자 직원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서정의 능력을 이미 인정하고 있었고 새로운 리더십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서정은 마지막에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우리는 다시 윤리로 시작합니다. 라고 말하며 회사의 새로운 출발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복합기에서 새로운 조직도와 업무 분장표가 출력되는 우웅 소리가 들렸습니다. 메일 알림이 연쇄적으로 울리며 새로운 시스템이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동료들이 서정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대표님, 함께 가겠습니다. 그 순간 서정은 처음으로 안도와 함께 새로운 책임감의 무게를 느꼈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삼 개월 후 서정 푸드라인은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했습니다. 회사 입구에 설치된 새 간판에는 서정푸드라는 이름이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전동드릴 소리와 함께 예간판이 떨어져 내렸을 때 서정은 묘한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이십오 년간 얽매여 있던 모든 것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진 기분이었죠. 새로운 경영체제하에서 회사의 실적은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매출 그래프가 가파르게 상승했고 새로운 거래처들과의 계약위원회 체결되었습니다. 프린터에서 출력되는 차트들이 보여주는 성장률은 직원들조차 놀랄 정도였습니다. 서정의 리더십 아래에서 회사 분위기도 완전히 달라졌고 모든 구성원들이 새로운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직원이 뛰어와서 보고했습니다. 대표님, 이번 달 매출이 삼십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서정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숫자로 증명되는 성과만큼 확실한 것은 없었으니까요. 새로운 거래처에서 걸려오는 전화벨 소리가 사무실에 활기를 더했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굴러가고 있었습니다.
주말이면 서정은 자신만의 시간을 즐겼습니다. 미술관, 카페에서 혼자만의 여유를 만끽하며 스스로에게 장미 한 송이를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에스프레소 추출음과 카페의 잔잔한 분위기 속에서 그녀는 진정한 평온을 찾았습니다. 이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을 위한 선물을 자신의 돈으로, 자신의 선택으로 사는 것이었습니다. 요가 수업도 시작했고 미술 학원에도 등록했습니다. 늘 하고 싶었지만 아내와 며느리라는 역할 때문에 포기해야 했던 모든 것들을 하나씩 되찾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림 그리는 시간에는 마치 새로운 인생을 캔버스에 그려나가는 것 같은 기분이었죠. 저녁이면 집거실에서 조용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이 공간도 온전히 그녀만의 것이었습니다. 거울 앞에서 조용히 스텝을 밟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그 다음엔 점점 자신감 있게 손등을 가볍게 하늘로 올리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고요. 한 집 안에서 들리는 것은 오직 그녀의 발소리뿐이었습니다. 서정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늦지 않았다. 지금이 이지게다. 거울 속에 자신을 바라보며 그녀는 확신했습니다. 이것이 진짜 한서정의 모습이라는 것을. 춘도사를 시작된 새로운 인생은 그 어떤 시절보다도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모험의 춤이 계속되었고 그 춤은 자유 그 자체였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